와, 와, 낚싯대 휘는 것 봐. 와, 사이즈 큰데?
가자. 이거 넣으실 거죠 또. <laughs>
어떻게 하셨지?
가자! <laughs> 저도 한번 해주세요.
오,
이거. 아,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리 잡아봅시다. 아씨, 저는 저쪽 갈게요. 여기 넓은데? 와우, 씨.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2022년 8월 13일 토요일, 현재 시간 오전 6시 반입니다. 부산 송도 쪽에 두도공원이라는 곳에 지금 갯바위 쪽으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우리 유튜버분들 낚시인님이랑 플란다스당님이랑 같이 동출을 했고요. 쇼어지깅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자, 오늘 대상어종은 삼치하고 잿방어고요. 저는 또 이렇게 라이트한 장비로 라이트 쇼어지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때가 8물, 지금 중들물인데 조류가 엄청 빨라요. 라이트 장비로 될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사용할 장비도 8피트 6인치 미디엄 에깅대, 릴은 3000번 하이 기어 릴, 합사는 0.85, 쇼크리더 3호. 자, 첫 번째로 20g 얇은 롱 지그로 먼저 캐스팅 해보도록 할게요. 아, 고기가 잡혔으면 좋겠는데 수온이 최근에 좀 많이 내려갔어요. 상층부터 확인해 보면서 수심층을 내려볼게요. 여기는 또 밑걸림이 많은 지형이기 때문에 바닥부터 찍기는 조금 부담되네요. 아, 여기 바로 앞이 본류대니까 조류 소통 어마어마합니다. 왔다! 우와, 씨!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와, 낚싯대 휘는 것 봐.
와, 사이즈 큰데? 아, 저 여에 쓸린 것 같아요. 이쪽 앞에 밑에 갯바위에 쓸렸어요. 중층. 와, 뭐야, 씨. 줄이 쓸려서 터졌네. 히트? 와, 나이스. 어? 지금 고기 들어온 것 같은데 여에 쓸려가지고 원줄이 터졌습니다. 부시리 같습니다. 부시리. 와, 팔이 후들거린다. 오, <laughs> 전갱이. 와, 축하드립니다. 아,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 7시 40분. 처음에 오자마자 한 마리 터지고 그 뒤로 또 입질이 없긴 한데 부지런히 하면은 한 마리 정도는 얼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2시간 있으면 만조고요. 만조되고 나서 날물로 바뀔 때 들어오지 않을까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예요? 부시리에요? 부시리에요? 오, 축하드립니다. 오늘 드디어 대상어종을 잡으셨네. 저쪽으로 해야 되나 보다. 오, 낚시님 알부시리 잡은 곳으로 저도 자리 옮겼습니다. 아, 갈매기 걸었다, 씨.
사실 다 들어오겠어요.
와, 갈매기 왜 이래요? 잡으라는 고기는 안 잡히고 갈매기가 잡히나. 아, 날개에 걸렸는가 보다. 뜰채로 뜰까요? 아, 어쩌노. 미안하다. 내가 한 게 아니고 근데 지가 와가지고 한 건데. 어, 문다, 문다. 와. 아, 저렇게 눈을 가려야 되구나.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괜찮아요?
안 걸리죠?
됐다, 됐다, 됐다. 아, 어쨌든 다행이네.
아, 그래도 뭐 하나 건졌다, 오늘. 아.
다 주웠죠?
일부러 개빠시고 마지막 팬티 벗고 들어갈게요.
<laughs>
<laughs> 모자이크 다 처리 다 하고.
전갱이라도 한 마리 빨리 잡지. 잘 잡으세요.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또 같이 가요.
예.
아니요, 자리 옮겼어요. 그래갖고 반대편 쪽에는 자리가 없대요 지금. 아까 했던 데랑 여기랑 별반 다를 건 없어 보이는데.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 오후 1시고요. 아쉽게도 우리 낚시님은 회사 일 때문에 먼저 철수하시고, 저랑 플란다스당님은 지금 조금 더 오른쪽으로 배 타고 자리를 이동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갈매기는 안 보이고요. 수심 깊은데요. 와, 이게 저쪽이랑 다르다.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요. 뭐 걸렸는데? 미쳤다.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메탈로 불가사리 잡은 건 처음입니다 진짜. 오, 갈매기에 불가사리에. 아, 이번에 또 뭐지? 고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헐,
아, 냉수대 왔어, 냉수대.
진짜 성대가 있었네요. 진짜 확실히 냉수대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성대가 올라네. 성대가 진짜 쓰레기 끌어올린 줄 알았습니다. 이번에 또 불가사리처럼 20g 핑크색 메탈 들고 나왔습니다. 자, 예쁜 성대 방생해 주겠습니다. 예, 선장님, 여기 아까 루어 2명 내린 거 셋이 철수할게요. 아, 아쉽다. 지금 오후 3시 다 돼가는데 3시 배 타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낚시님이랑 우리 또 플란다스님이랑 같이 낚시해서 진짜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왠지 지금 던지면 나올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항상 철수할 때 좀 미련이 남죠.
물이 이래 잘 가는데 고기가 안 잡히다니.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